안녕하세요. 에일린입니다. 여름을 맞아 다이어트 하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요즘 식단 관리와 운동으로 다이어트 중인데요. 갑작스럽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 변비가 자주 생기더라고요. 변비에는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좋다고 해서 이것저것 먹어보기도 했는데 씁쓸하고 비린맛이 나서 꾸준히 섭취하기 힘들었어요. 이번에 선택한 그리뮤에 차전자피 가르시니아는 상큼한 레몬맛이 나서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식이섬유예요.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의 껍질이라고 하는데 차전자피 식이섬유는 섭취 시 사십 배의 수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대변의 부피를 크게 만들고 점도를 부드럽게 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준답니다. 또한 가르시니아는 남아시아에서 서식하는 가르시니아종 나무의 열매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될 때 사용되는 효소의 활성화를 억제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데, 실제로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의 인체 시험 결과에서도 내장 지방이 감소하고 복부 피하 지방이 감소했다고 해요. 유기농 과일 야채 분말 십칠 종을 포함한 부원료와 레몬향, 깔라만시향을 첨가해 맛과 영양까지 더한 그리뮤에 차전자피 앤 가르시니아는 일 년간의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출시된 제품으로 지엠피 인증시설에서 제조되어 믿고 섭취할 수 있어요. 그리뮤에를 일 일 이 회, 일 회 한 포씩 꾸준히 섭취하면 매일 차전자피 식이섬유를 칠천 밀리그램, 수용성 가르시니아를 구백 밀리그램 섭취할 수 있어 변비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물에 타서 오랜 시간이 지나면 젤처럼 팽창해서 먹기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식전에 물에 섞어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식전에 차전자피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식사량도 줄어들어 자연스럽게 식단 관리도 잘 되더라고요. 신규 브랜드임에도 좋은 원료와 검증 과정을 거쳐 제품 반응도 상당히 좋다고 하는데요. 현재 쇼핑몰에서는 그리뮤에 세 개 구매 시 한 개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이번 기회에 변비 탈출과 다이어트 함께 성공하시길 바래요.